이 시간에는 제칠 과 네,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주신 축복과 사명 그리고 언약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어, 하나님의 창조하신 피조물 중에 가장 복이 있는 피조물은 우리 사람입니다. 그 이유는 우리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로 지어졌기 때문이죠. 어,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시며 우리는 그분의 자녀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신다. 예, 사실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는, 부모와 자식의 관계는 우리가 이미 다, 어, 우리의 자녀들과의 관계 속에서 다 경험들을 아마 하고 있을 겁니다. 어, 자식을 향한 부모의 마음, 그것은 뭐, 어, 누가 말 안 해도 자식들이 다 잘 되기 바라고, 또 자식들이 아름답게 크고 세상에 멋진 훌륭한 일꾼들이 되기를 다 바라는 거죠. 복을 받길 바라고. 네. 하나님의 마음도 똑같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에는 너희를 향한 나의 마음을 내가 안다. 그것은 너희를 저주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너희에게 소망을 갖게 하려는 것이다. 이렇게 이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게 아버지의 마음이에요. 신명기 오 장 이십구 절에는 우리가 복 받기를 원하노라. 하나님은 복을 받기를 우리가 원하는 것이죠. 자, 첫째, 하나님께서 우리의 사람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그런 복은 뭔가? 예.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이 인간을 복을 주시려고 만드셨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 하나님이 사람을 처음으로 딱 만들어 놓으시고 첫 번째로 하신 말씀이 바로 저희에게 복을 주어 가라사대, 이 복에 관한 말씀을 하세요. 복. 그 다음에 계시록 이십이 장 맨 마지막 또 십사 절에 보면은 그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저희가 생명나무에 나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얻게 하려 하심이다. 그러니까 복에서 시작해서 복으로 끝나는 것, 이게 바로 성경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인간은 그래서 복을 참 좋아해요. 뭐 어디 가나 복, 복자, 이 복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복을 비는 걸 좋아하고 또 복을 받는 걸 좋아하는 거죠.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복을 받게 하시려고 우리를 창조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강의를 들으시는 여러분 모두가 다 이런 은혜와 복을 누리는 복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자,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로 이십구 절까지의 복을 세분해보고 이 복의 성격은 무엇인지 기록해보라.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에게 복을 주셨는데 이 복이 두 가지예요. 네, 두 가지. 하나는 땅의 복, 예, 또 하나는 이거는 네, 하늘의 복. 네, 복이 두 가지입니다. 그래서 땅의 복으로 시작해서 하늘의 복으로 끝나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 인간에게 주신 복의 내용이에요. 그래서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은 먼저 땅의 복을 이야기를 합니다. 땅의 복 보면은 저희에게 복을 주어 가라사대. 그 다음에 무슨 말씀이 나옵니까? 생육하고 번성하라. 이거는 뭔 복이에요? 이것은 하나는 가정의 복이죠. 생육 번성은 혼자만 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가정의 복. 네. 그래서 사람이 땅에 와서 세, 어, 생명을 가지고 세상에 와서 살면서 또, 어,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서 가정을 이루는 것. 이것은 하나님이 주신 소중한, 어, 복입니다. 그래서 이 복을 우리가 잘 누릴 수 있는 은혜가 있어야 되겠죠. 물론 혼자서 독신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살아가는 또 많은 사람들도 있습니다. 어, 그렇지만 이제 보편적 질서는 바로 이렇게 가정의 복을 주십니다. 그래서 가정은 천국의 모형이 돼야 된다. 그래서 가정은 아름다운 안식처가 될 수 있도록 우리가 노력을 해야 돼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안타깝게도 가정을 만들기, 만들기만 했지 가정을 가꾸고 또 가정을, 어, 지키기 위해서 수고하고 애쓰고 이거 잘 안 해요. 그러니까 마치 화원을 만들 때 멋지게 만들어졌는데 나중에는 화원을 관리 안 하니까 이게 정원이 파괴되어 버리는 것과 같은 형태가 많이 나타나고 있어요. 그래서 가정은 만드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가정을 통해서 나타나는 게 뭐예요? 자녀의 복이죠. 이제 자녀의 복. 어, 자녀라는 것은 사실 하나님의 소유지만 이 땅에 사는 동안은, 어, 우리에게 주신 소중한, 어, 선물입니다. 기업이죠. 그래서 왼수 같은 자식들이라 할지라도 그 자녀 때문에 세상을 살아가야 될 의미를 갖게 되고 그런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이제 뭘 말합니까? 이 세상에 있는 것들을, 어, 다스리고 정복하라. 다스리고 정복하라. 만물을 다스리고 정복하는 거예요. 모든 만물을, 이 세상의 것들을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모든 식물들을 먹을 것으로 우리에게 주십니다. 바로 이런 것들이 바로 이 땅에서 우리에게 누리는 은혜의 선물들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두 번째 나타나는 복의 성격은 뭐냐면 디도서 일 장 이 절, 디도서 신약 성경입니다. 디도서 일 장 이 절을 보면은 이곳에는, 어, 무엇이 설명되고 있습니까? 어, 한번 읽어보죠. 이 영생은 거짓이 없인 하나님이 영원 때 전부터 약속하신 것인데, 바로 영생, 이 영원한 하늘에 속한 복은 우선 첫째는 영생이 있어요. 영생, 영생. 그 다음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사 절에는 어, 복받을 자들이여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해서 예비된 나라를 상속하라. 그래서 천국, 이 세상 나라가 아니라 하늘의 나라, 우리가 기업으로 얻게 될 하늘의 나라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어, 고린도서 십오 장 오십이 절에 보면은 변화될 우리의 몸이 있어요. 몸. 네, 지금 이 몸은 병들고 약하고 또 죽고 그렇지만은 병들지 않는 몸, 이 병들지 않는 몸이, 예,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바로 이 몸을 이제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에, 예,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는 이제 계시록 이십이 장 십이 절. 너희에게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의 일한 대로 행한 대로 갚아주겠다. 이제 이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영생, 하나님의 나라, 영원히 살게 될 우리의 신령한 몸, 수고한 대로의 받을 영광과 상급, 이 모든 것은 이 세상에서 얻는 것이 아니라 장차 하늘에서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일 장 삼 절에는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은 정말 복 있는 자 아닙니까? 이 땅에서도 이렇게 복을 누리고 돌아가면 없어져 버리는 게 아니라 하늘에서도 이렇게 영원한 행복을 누리게 된다는 것. 이게 바로 인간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늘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살아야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이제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 복만 주신 것이 아니라 또 사명도 주셨어요. 네, 일할 수 있도록. 어떻게 보면은 이 일하는 것 사명 자체가 어, 복이죠. 우리가 어, 때로는 대통령에 대해서 비판도 하고 하지만, 그러나 내가 마음에 안 든다 하더라도 그 대통령이 어느 날 나를 불러서 우리 같이 좀 일 좀 합시다. 만약에 이런 요청을 한다면 그 사람은 아, 난 당신 싫으니까 안 갑니다, 이럴 사람 있겠어요? 네. 다 장관 자리 하나씩 준다 그러면은 다 기쁘게 감사하게 어, 일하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 절대자, 전능자, 우주의 만물을 창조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우리에게 어떤 일을 맡겼다. 응? 옛날에는 선생님이 아이들에게 뭐 맡기면 그냥 아이들은 그렇게 좋아하잖아요. 그걸 특권처럼 생각을 합니다. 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사명을 주신 거예요. 주신 거죠. 하나님의 복은 사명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복을 누릴 수 있는, 축복을 누릴 수 있는 사명을 주셨어요. 그럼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들에게 주신 사명이란 뭔가? 오늘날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어, 일하는 거 힘들어하고 또 막, 어, 편안한 것만 좋아하고, 이것은 신앙의 본질이 아니에요. 왜냐하면은 뭔가 할 일이 있다는 것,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은혜요 선물입니다. 왜냐하면 그걸 통해서 하나님과 관계가 이루어지잖아요. 직분을 통해서 하나님 관계가 이루어지고, 그걸 통해서 사람들에게 또 신뢰를 얻게 되고, 또 뭔가 상 받을 수 있는 일을 하게 되고, 그런 일들을 감당할 때 내 안에 있는 하나님의 그 지혜, 또 천재적인 그런 보물들이 자꾸 이렇게 개발되고 발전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가만히 있는 사람은 발전이 안 됩니다. 뭔가 일하면서 고민도 하고 풀어가려고 하는 노력도 있고, 이런 걸 통해서 바로 이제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신 그런 것들이 이제 능력이 내 안에 있는 천재의 기능. 네, 그래서 천재, 내 속에 있는 천재를 깨워라, 이런 사람들은 다 뭘 이야기하느냐면은 바로 그런 이야기를 해요. 우리가 어떤 문제 앞에, 어떤 일들 앞에 부딪혔을 때, 내가 누군가에게 이렇게 하겠다라고 선언한 다음에 그걸 하려고 노력할 때, 그래서 그 속에서 발전을 하는 거다. 천재의 기능이 깨어나는 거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자, 하나님께서 이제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 첫째는 이제, 어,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 보면 다스려라. 네, 그래서 이거를 왕직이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여러분, 이런 사명 싫어할 사람 있습니까? 네, 다 좋아하잖아요. 왕직. 자, 하나님 우리 사람에게 세상을 다스리고 관리할 수 있는 권세 있는 사명을 주셨어요. 그래서 사람은 만물의 주인으로서 세상을 다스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어떤 환경이나 문제가 우리 앞에 부딪혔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감당할 만큼 주는 거죠. 감당할 만큼. 마태복음 이십오 장을 읽다 보면 달란트 비유가 나오잖아요. 어떤 사람 한 달란트, 어떤 사람 두 달란트, 어떤 사람 다섯 달란트. 감당할 만큼 주는 거예요. 재능에 따라 그 사람이 할 만큼. 어, 고린도전서 십 장을 보면은 시험을 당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감당치 못할 시험은 주신 일이 없다. 감당할 만큼 주시는 거죠. 그래서 일단은 우리가 어떤 문제든지 내 앞에 딱 부딪히면은 일단은 감당할 수 있으니까 주셨다. 이런 확신을 갖는 게 중요해요. 그 다음부터는 이제 이것을 감당하기 위해서 고민하기 시작하고 기도하기 시작하고 연구하기 시작하면은 내 안에 감당할 만한 힘이 개발돼서 나오는 거예요. 왜? 우리 안에는 하나님을 닮은 그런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이제 예배 드리는 사명이에요. 예배. 예, 예배 드리는 사명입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는 왕 같은 제사장이다. 이사야 사십삼 장 칠 절에는 내 영광을 위해서 만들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에는 내게 찬송을 부르게 하기 위해서 만들어졌다. 그래서 제사장직. 네. 높은 사람일수록 옆에 가까이 옆에 있기를 좋아하잖아요. 다 대통령하고 사진 한번 찍은 거 나타내고 싶어서 막 옆에 가고, 미국 같은 데 가면은 백악관에 가서도 뭐 대통령 한번 얼굴 들어있는 사진 이런 거 찍으려고, 그런 것들이 안 된 사람들은 와서 이제 포토샵 해가지고 망신당하기도 하고 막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가장 높은 분의 옆에 있다는 거 굉장히 큰 영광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제사장직, 하나님 앞에 직접 나와서 예배드리고, 구약에는 특정한 사람만 제사장이었지만 신약에는 누구나 다 이렇게 제사장직을 수행할 수 있도록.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해서 나아가는 것을 굉장히 소중하게 영광스럽게 생각을 해야 돼요. 마지못해가지고 아, 벌써 또 예배 시간이네. 아니 왜 이렇게 예배 시간은 빨리 돌아온대? 그러면서 어, 하나님과 멀어지는, 이제 이거는 소중한 게 뭔지 모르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바로 이 제사장직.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어, 봉사예요. 봉사, 봉사. 선한 일. 그래서 에베소 이 장 십 절에는 선한 일을 위해서 우리를 창조했다. 선한 일을 위해서.
어, 일반적인 선하게 살아야 될 삶의 것도 있지만 하나님의 계획과 구원 사역을 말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디모데에게 성도들로 하여금 이 같은 선한 일에 부유하게 살도록 가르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복음운동을 위해서 봉사할 수 있는, 전도하고 또 성도들을 위해서 헌신하고 선교하고 그들을 위해서 뭔가 봉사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이죠. 이처럼 사람은 이 세상을 다스리고 하나님을 섬기는 삶을 살다가 마침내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어받아 다스리는 영원한 왕이요, 그리고 영원히 하나님을 섬기는 축복과 사명을 감당하게 될 존재로 창조됐다. 그러니까 이 땅에서만 이런 일을 하는 게 아니에요. 하늘에서도 이 같은 사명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늘에 가면 다 뭐가 돼요? 왕이 돼요. 왕. 하늘나라를 기업으로 나눠서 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거죠. 그래서 어, 왕이 됩니다. 그래서 계시록 이십일 장을 보면은 어, 왕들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장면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 다음에 하나님을 섬겨요. 천국에서 영원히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고, 그래서 제사장. 그리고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를 이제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게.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 땅에서뿐만 아니라 하늘에서도 이루어지는 것이다. 계시록 칠 장 십오 절, 어, 또 이십이 장 오 절에는 어, 하늘의 거룩한 생명수의 강이 흐르고 생명나무들이 있는 이 복된 낙원을 우리들에게 주셔서 이것들을 다스리고 이것들을 누릴 수 있는 왕의 어, 지위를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가 뭐냐? 언약을 주십니다. 언약. 세 번째는 이제 언약을 주세요. 언약. 음. 첫째는 복을 주시고, 둘째는 사명을 주시고, 세 번째는 언약을 주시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과 사람은 언약의 관계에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어, 복과 사명을 위해 우리 인생과 언약을 맺습니다. 시편 팔십구 편 삼 절에는 하나님 그 택하신 자들과 언약을 맺으셨다. 하나님은 사람을 기계와 로봇처럼 만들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셨어요. 이것은 곧 인격적 존재로 지었다는 걸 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사람, 대표자는 아담이잖아요. 아담과 이런 축복, 너에게 이 땅의 복과 하늘의 복 영원히 주겠다. 그리고 너를 이렇게 영원한 제사장으로 삼겠다. 이런 약속을 줍니다. 이것은 너만이 아니라 내 자손들에게도 영원히 이런 어, 은혜와 복과 이 선물을, 약속을, 사명을 주겠다. 이제 이런 약속을 주죠. 그러면서 이제 이 약속을 맺기 위해서 우리가 어떤 것들을 약속을 이제 쭉 해요. 내가 이것을 너에게 준다. 이 땅의 것, 하늘의 것을 너와 내 자손에게 주겠다. 하나님은 이걸 약속했어요. 그리고 이 약속의 증표로 뭘 만들어 놓습니까? 뭐 사인을 하든지 해야 되는데 이때는 바로 증표로 만들어 놨어요. 선악과지요. 선악과. 이 선악과.
그래서 창세기 이 장 십육 절로 십칠 절에는 선악의 열매, 선악과를 만들어 놓은 것이죠. 어, 신천지에서는 이 선악과를 이거 상징적인, 비유적인 나무다. 그래서 생명의 말씀을 가진 사람을 말한다. 이렇지만 어, 성경은 이런 것들을 다 비유로 풀어버리면 실물이 사라져버립니다. 그래서 이것은 실제 그대로 있던 나무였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되겠습니다. 이 언약을 지키게 될 때와 지키지 못할 때, 지키면 모든 걸 얻는 거예요. 약속대로. 못 지키면은 다 잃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얻는 것을 삶이라고 하고 이것을 다 잃어버리는 것을 죽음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이 땅의 복도 잃어버렸고 하늘의 복도 잃어버리고 영원한 형벌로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이 언약의 대표자는 누구였습니까? 이 언약의 대표자는 바로 어, 아담입니다. 그리고 아담. 그리고 그 영향력은 누구에게 미치게 돼요? 대표자니까. 아담이 범죄하니까 모두에게 다 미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오 장 십이 절을 보면은 한 사람의 범죄로 모든 사람이 다 죄인이 됐다. 이렇게 말씀하죠. 네 번째, 이 언약은 누구로 인하여 파괴됩니까? 창세기 삼 장 일 절에 뱀이 와서 유혹을 했다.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이 뱀의 정체를 계시록 십이 장 구 절에서는 소개하는데 옛 뱀, 또 용, 마귀, 사탄, 세상을 미혹하는 자, 이렇게 그 정체를 확실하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귀가 뱀을 이용해 가지고 어, 사람에게 와서 사람을 미혹하게 됩니다. 사람이 하나님과의 언약을 파괴하게 된 죄는 무엇입니까? 불순종이에요. 불순종. 하나님은 먹지 말라고 그랬어요. 먹으면 죽는다. 근데 마귀는, 뱀은 와가지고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이거 먹으면 하나님처럼 된다. 거짓 진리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거짓 진리. 그래서 모든 거짓 진리는 다 마귀로부터 나옵니다. 그래서 거짓말은 지옥에 가는 죄가 되는 것이죠. 불순종. 언약을 파괴시키기 전 사람의 삶 어떠했는가? 이사야 오십일 장 삼 절에 보면은 에덴 동산에서 살았던 인간의 모습을 이야기해요. 그런데 거기에서는 바로 이, 어, 인간이 에덴 동산에서 누렸던 행복을 이야기하는데 기쁨, 네, 즐거움, 감사, 찬송 이렇게 이야기해요. 이게 바로 행복의 요소들이에요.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감사하고 찬송하고. 이게 범죄하기 전에 에덴에서 첫 번째 천국의 문화를 살았던 인간, 우리 조상의 모습입니다. 범죄하기 이전의 사람의 삶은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 속에서 기뻐하고 감사하고 찬송과 생명이 충만한 삶을 살았어요. 일곱 번째, 마귀로 인하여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맺어진 언약은 파괴됐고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함으로 어떤 결과에 이르게 되었는가? 창세기 삼 장을 읽고 범죄한 인생의 결국이 어떻게 되었는지를 정리를 해보자.
자, 삼 장 팔 절에서는 인간이 어, 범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을 딱 하고 나니까 두려움이 생기는 거예요. 두려움. 그래서 인간이 숨습니다. 그들이 어, 숨어요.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숨습니다. 죄를 지면 자녀들이 부모가 오면은 숨는 것과 똑같은 것이죠. 죄는 이렇게 두려움을 가져옵니다. 이것을 에베소 사 장 십팔 절에는 어, 하나님의 생명에서 떨어져 있다. 죽어 있다는 이야기죠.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삼 장 십육 절에서는 이제 어떤 내용이 나타납니까? 이제 여인들에게 고통을 받게 돼요. 해산의 고통. 이제 해산하게 되면 몸이 막 파괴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해산의 고통이 오게 되고, 그 다음에 십칠 절에는 어, 땅이 이제, 어, 땅이 저주를 받아요. 그래서 십칠 절에 보면은 땅은 너로 인하여 저주를 받고 너는 종신토록 수고해야 먹을 수 있다. 그래서 인간에게 고생, 고가 주어지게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십구 절에서는 이제, 어, 흙으로 돌아간다. 결국은 병들고 죽음으로 돌아가게 되는 거죠. 그리고 가장 큰 무서운 마지막 형벌은 계시록, 어, 요한, 어, 저, 창세기 삼 장 이십이 절 이십사 절인데 에덴 동산 생명나무에서 쫓겨나잖아요. 이 생명나무는 영생을 위한 나무입니다. 여기서 쫓겨난다는 것은 이제 영생은 쫓겨나고 영벌에 들어간다. 이것을 계시록 이십일 장 팔 절에서는 지옥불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생명나무에 쫓겨난 인간은 영생의 복을 잃어버렸어요. 이 땅의 것만 잃어버린 게 아니라 영생의 복을 잃어버리고 영원한 형벌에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언약이 파괴된 후에 사람은 엄청난 불행과 저주에 빠지게 되었는데 하나님과의 분리, 해산의 수고, 삶의 고통, 죽음, 생명나무에서 쫓겨남과 영혼의 멸망 등 그야말로 인생은 저주받은 존재가 되어버린 거죠. 여덟 번째, 마귀가 하나님과의 축복의 언약을 파괴시키기 위해서 사람을 유혹하기 위해서 사용한 방법은 뭔가? 거짓말입니다. 거짓말. 먹으면 죽는다고 그랬는데 마귀는 와서 아니다. 그 대신 거짓 진리를 이야기해요. 먹으면 하나님처럼 된다. 이게 기본 뼈대예요. 그래서 이 세상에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진실, 진리가 있고 마귀로부터 나온 거짓 진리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참 종교와 거짓 종교, 참 진리와 거짓 진리, 뭐 어, 이런 것들이 이제 참 사상과 거짓 사상, 예, 이런 것들이 이 세상을 지금 지배해 가고 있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예수님은 마귀를 거짓말의 아비다 이렇게 지적을 했죠. 어, 끝맺음. 사람은 하나님과 언약을 파괴시킴으로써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축복과 사명을 모두 다 잃어버리게 됩니다. 이제는 하나님의 진노 아래 놓이게 됐고 하나님의 심판과 형벌을 면치 못하게 돼버렸어요. 그래서 로마서 삼 장 이십 절에는 하나님의 이제 심판에 이르게 됐다. 에베소 이 장 삼 절에서는 본질상 진노의 자녀가 되었다. 이제 그대로 내버려 두면 구원받지 않으면 영원한 멸망으로 들어가는 존재가 돼버린 거죠.
자, 두 번째, 마귀는 지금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맺은 새로운 구원의 언약을 파괴시키기 위해서 역사하고 있죠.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에서는 어, 근신하라, 깨어있으라, 정신 차려라. 왜 그랬습니까? 마귀가 우는 사자처럼 삼킬 자를 두루 찾기 위해서 애쓰고 있기 때문이다. 네. 수많은 거짓 진리로 또 이단들로 우리 주변에서 우리를 미혹해서 새로운 하나님의 언약의 자리에서 이탈하게끔 만드는 것이 바로 사단의 전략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단들을 주의하고 경계하고 한편에서는 올바른 진리를 공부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힘쓰는 것이 필요한 거죠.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하나님의 피조물 중에 가장 복이 있는 자는 누굽니까? 바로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피조물이 세 가지가 있다고 그랬죠. 첫째는 천사, 둘째는 우주 만물, 지구와 만물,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사람입니다. 사람이 가장 복이 있는 이유는 뭐예요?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하나님 모든 걸 우리에게 다 주신 것이죠. 자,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주신 어, 복은 무엇인가? 네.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주신 복, 두 번째 질문은 복으로 바꾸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주신 복은 무엇인가? 바로 땅의 복과 하늘의 복. 땅의 복은 뭐예요? 가정의 복, 자녀의 복, 다스리고 정복하는 복, 식물의 복. 하늘의 복은 뭐예요? 영생, 영원한 나라, 영원한 몸, 영원한 기업. 예, 이런 것들이 바로 하늘의 복이에요. 사람은 이 땅에 태어나서 땅의 것들을 누리다가 하늘의 복으로 옮겨가는 것. 이게 바로 인생입니다. 그래서 인간은 복된 자죠. 자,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주신 사명은 뭔가? 이제 이런 이런 복을 주시면서 그냥 먹고 노는 자가 아니라 일, 사명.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또 하나님의 맡기신 것들을 관리하는 왕직, 제사장직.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서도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드리고 하는 것들을 굉장히 중요하게 소중하게 인식할 수 있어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는 사람에게 축복과 사명을 위해 또 뭘 줍니까? 언약을 주죠. 영원히 이 일을 너에게 주겠다. 네 자녀에게 주겠다. 그냥 말로만 하면 잘 안 믿어지니까 증표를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것이 바로 선악과였습니다. 언약의 내용은 지키면 이거 다 너에게, 영원히 네 자손에게 땅의 복, 하늘의 복을 다 준다. 어기면 다 잃어버린다. 죽는다. 이렇게 말씀한 것입니다. 사람은 이것을 어떻게 해야 했습니까? 잘 지켜야 했죠. 마귀가 왔을 때 예수님처럼 사탄아 물러가라. 하나님의 약속인데 이건 진리야. 반드시 먹으면 다 잃어버려. 그리고 쫓아냈더라면 오늘 우리가 이렇게 고생스러운 인생을 살지 않아도 됐을 겁니다. 어, 그 다음에 하나님과의 언약을 파괴시킨 유혹자는 누굽니까? 뱀이지만 사실은 마귀가 뱀을 통해서 사람을 미혹한 거죠. 유혹의 내용은 무엇이었나요? 어, 거짓말.
뭐 안 죽어. 걱정하지 마. 하나님처럼 될 거야. 거짓말. 이건 하나님이 하신 말씀 아니에요. 그래서 마귀를 거짓의 아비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언약을 파괴시키기 전과 후의 결과. 언약을 파괴시키기 전에는 기쁨, 즐거움, 감사, 찬송. 이게 행복을 누렸는데 언약이 파괴된 다음에는 하나님과 멀어지고 해산의 고통이 오고 세상도 저주받고 이 땅에서 고생을 해야 먹고 살고 마침내 육체는 죽고 영혼은 영원한 형벌에 들어가게 돼버린 것이죠. 오늘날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십자가의 보혈로 맺어진 새하늘과 새 땅에 대한 언약, 진리의 말씀에 대한 언약을 굳게 붙잡고 이 진리를 지켜가면서 살아갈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자, 이 시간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